누가 누굴 비웃어?
그러니까
당신 부인이 범인이라고 이 사람아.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몽어스 한번 해보도록 할 겁니다. 아 귀여워. 어몽어스가 이제 마피아 게임이죠. 피씨 게임을 브이알로 만나볼 수 있는 네, 어몽어스 VR 오큘러스에 이제 오픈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미국 시간으로 오픈을 했으니까 오늘 우리나라 시간으로 새벽 네 시쯤, 세네 시쯤 오픈을 한 것 같은데, 자 어쨌든 야, 어몽어스를 브이알로 하다니. 오 뭐야 뭐야 뭐야. 우후. 버튼 사용법을 알아보세요. 임포스터를 찾아내는 게임입니다. 미니맵을 여세요. 자, 걷기 움직이고 맵 열기. 아, 회전은 오른쪽으로 하고 이동은 이렇게. 아, 이거 뭐야? 아, 이거 꺼야 되는데. 이게 멀미가 있으신 분들은 이게 도움이 될 텐데 저는 멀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블라인드? 이건가? 어, 이거구나. 어, 이거 너무 난 빵 열렸다. 오이씨. 어, 뭐야? 갑자기 죽여. 아, 깜놀. 아, 깜놀. 죽었습니다. 임무를 끝내세요. 뭐 유령도 임무를 수행할 수 있어요. 해보세요. 어, 어이씨. 내 시체냐 이거? 야, 대가리는 어디 가고. 임포스터는 처치뿐만 아니라 방해 공작을 펼칠 수도 있습니다. 빨간색 알림은 치명적인 방해 공작이 발생했음을 알립니다. 이를 고치기 위한 특별 임무. 방해 공작을 수리하세요. 고치셨네요. 아군 크루원 한 명이 식당에 있어요. 어서 찾아보세요. 음, 안녕? 어, 죽었구나. 찾으셨군요. 그런데 임포스터가 먼저 찾아낸 것 같군요. 시체를 가리키고 트리거를 누르세요. 시체를 신고해 누가 임포스터인지 회의해보세요. 시체 발견됨! 여기 사람이 죽었다! 시체 발견. 긴급 회의 중에 모든 플레이어는 식당에 소집돼 의견을 나누고 우주선에서 누구를 추방할지 투표합니다. 임포스터는 환풍시설을 이용해 숨고 먹잇감을 쫓고 재빨리 이동할 수 있습니다. 트리거를 눌러 환풍구로 나가세요. 지름길을 이용하셨군요. 이제 가장 어려운 처치를 배워볼까요? 임포스터는 매 사십오 초마다 처치할 수 있습니다. 트리거를 눌러 처치하세요. 핑크를 찾아서 처치하세요. 살인자, 이 타이머는 다시 처치할 수 있을 때까지의 남은 시간을 보여줍니다. 요거 착한 크루원과 마찬가지로 임포스터도 시체를 신고할 수 있습니다. 시체를 가리키고 트리거를 누르세요. 이렇게.
좋아요. 실제 게임이었다면 지금쯤 핑크를 죽이지 않았다고 거짓말을 돌려대고 있겠죠? 어몽어스 VR 튜토리얼 여기까지입니다. 아, 이렇게. 자, 온라인 플레이를 한번 해볼까요?
네, 시작할게요.
아니요, 의심했어요.
네, go.
뭐라는 거?
저는 언제나 디디님 의심하고 있어요.
조이스틱으로 움직여갖고 환풍구 막 볼.
디디님 머리 위에 그 하트 뽀개고 싶어요.
아, 크루원이네.
내 역할.
그 하트 아주 꼴보기 싫다고.
어머, 난 크루원이네.
크루원.
와, 또 이거야? 진짜.
난 크루원.
나는 크루원이야.
이거 보스나님, 보스나님이다.
아버님, 아버님 제가 소환해도 돼요?
언제나
뒷모습이 뒷모습이
아버님 소환하고 싶은데.
길을 못 찾아.
거봐, 이상해.
어, 이거 알로에인가?
일단 오렌지
알로에인가 그러고 있어, 우니짱. 우니짱 완전 수상해.
나 길을 아직 못 찾아.
이라샤이 맛에 머리띠 어디서 났습니까?
뭘 못 찾아. 아무것도 없는데.
어?
랄랄랄라.
이건 어떻게 하는 거지? 땅 따먹기인가?
여기 여기
색깔 맞춰.
내 목소리 안 들리는가?
아니야, 들려.
이건 땅
<laughs> 근데 왜 대답을 안 하는가?
아, 아니야, 대답했어.
수- 수상하다.
아니, 나 지금 다 수상해서. 아니야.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 뭐지? 패스.
패스.
어, 잠깐. <laughs> 수상하다. 잠깐만. 어, 왜 미션을 안 하고 그냥 가시지?
어?
어, 뭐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지?
응,
왜 그러셨습니까?
제가 했습니다, 여러분. 잠깐만요.
왜, 왜요?
일단, 일단.
다, 다, 다들 조용히 해보세요. 잠깐만요.
뭐야, 오렌지 죽었네.
오케이.
저는 지금 확신이 들었어요. 아까는 진짜 장난으로 운이짱을 죽이려고 그랬는데,
누구야?
응.
네네.
운이짱이 인포인 게 확실해. 왜냐면은 지금 뒤따라다니면서 내가 미션을 했는데, 운이짱은 그동안
왜?
네.
미션을 단 한 번도 안 했어요. 그냥 산책하듯이 돌아만 다녀. 한 명 있는 사람을 찾고 있었어.
아니야. 길을 잃은 거야. 맞는데 마지막 말이 아니야.
아니에요. 일단 저를 믿어보세요.
길을 못 찾겠어.
레드님이 죽이는 거 봤어.
맞아.
나. 지나가다 봤어. 내가 내가 문 열었는데 딱 피가 튀고 있는 걸 봤어요.
원래 범인일수록 그런 게 있어.
아니, 아닌데.
근데 지금 오니까 오렌지님 죽어 있네.
그러네.
레드님, 레드님.
한번 징징님을 한번 믿어볼게요.
레드님.
아니야.
레드네.
오케이, 레드, 레드.
레드?
오케이, 레드.
어?
맞아.
이게 뭐예요, 여러분?
오케이.
맞네.
맞네.
아,
오, 맞네.
방해 공작이 너무 어려워. 아, 지도 보고 지도를 펼치시고
방해 공작이 뭐야? 나도 왜 뜨는지 모르겠더라고.
그리고 제가 문 닫고 다 터, 그,
A 버튼
이라샤이 마세 머리띠.
설명을 좀 해줘.
알았어요. 열, 열,
대화를 좀.
그래서
운인, 운인님
이라샤이.
나도 여기
열,
A 버튼.
갇혔어.
열,
내가 한다, 내가 한다. 오, 왔어. 주인님 오셨네.
아이, 왜 안 해?
어, 뭐야? 어, 어!
어, 핑크님 죽었어.
어?
뭐야, 누구야?
뭐야?
잠깐만. 잠깐만.
아, 화이트님 죽었구나. <laughs> 그린님이랑 징징님.
디디님이랑
저 먼저 죽었잖아요. 뭐야, 서로 손가락질해.
지금 누가 누구를 비웃어?
그러니까
당신 부인이 범인이라고 이 사람아. 당신 부인이
저는
그런-
살인자야. 방금 당신 부인이 당신 죽인 거라고.
갑자기 뒤에 있었는데 목을 꺾었어.
저 아니에요.
당신이 최악이야.
목을
이제 결정 났어요.
난 무서워서 따라오지 말라 그랬는데 따라와서 죽였어.
미안해요.
무서워서 어, 오지 마세요 이랬는데.
아 근데 좀 전에 바글바글 모였는데 죽이지 않았어요? 이게 이렇게 고민할 문제?
아니, 왜?
아까부터
아까부터 수상했대.
주인공이다, 주인공.
죽었다 죽었다.
아, 맞다.
걸렸구만.
나이스.
놓고 죽이셔가지고.
아, 웃겨. 아니, 남편, 남편 목을 꺾어버렸어, 그냥.
아.
한번 깨보고 싶다.
남편 목을 뒤에서 꺾어버리네, 그냥.
아.
얼마나 속이 시원했을고.
평소에, 평소에, 평소에 잘하세요, 그러니까.
얼마나
어, 나 임포스터랑 안 맞는 것 같아.
다 안 맞아요. 다 안 맞아.
평소에.
말이 없어져, 갑자기.
나 그냥 크루원 할래.
심장, 심장이 아파. 심장이 아파.
갑자기 네 명이 같이 있는데 파랑님이 갑자기 죽이셔가지고.
잘못 누른 거 아니야?
아, 같이 있는데?
잘못 누른 거 아니야? 네.
그냥 죽여.
네 명이서 다 같이 있는데.
아니, 아니, 원래 다른 사람 죽이려고 했는데, 오빠가 죽었어.
어.
예.
아, 그런 거야?
자기 용서해, 용서해줄 줄 알고.
아이, 관심이 있는 거지.
알았어. 아, 웃겨.
여기요. 아, 여기 있구나.
계속
어, 바로 시작하셨네.
자, 인포 걸려라.
아, 나 인포랑 안 맞아.
기다리지.
어? 뭐야?
네, 시작해버렸.
나이스.
아, 또 크론이네.
어? 나이스 누구야?
아, 나 임포스터네.
나이스 누구야?
나이스?
팝 임포스터 아니야?
누가 나이스 했는데? 누가 나이스?
나이스 누구예요?
아, 나 빼리를 좀 먹어야 되는데.
밥이요, 밥. 하얀색, 하얀색.
인포 좀 걸리지, 좀.
네.
아니.
하얀색 살짝 의심되는데.
나 빼리를.